예, 안녕하세요. 오늘 가드 리커버리 볼 건데, 상대방 패스 들어올 때 예, 상대방 다리, 다리 잡고 골반 돌려서 예, 마주보고 머리로 상대를 밀면 됩니다. 다시 보시면은 패스 들어올 때 상대 다리 잡고 예, 골반을 돌려서 배를 땅에 대고 상대 마주보고요. 다른 쪽, 다른 쪽 다리 이제 가능하면 잡으면 좋고요. 예, 다리 당기면서 머리로 상대를 밀면 되겠습니다. 다리 잡고 이제 밀려고 하는데 상대가 내 등에 올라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때는 그대로 들어서 던지면 되겠습니다. 예, 뭐 빨리 들어올 때 상대가 어, 사용해 보시면 어, 좋을 것 같네요. 요게 이제 takedown을 앉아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어, 안 된다고 좀 실망하지 마시고 하다 보면 또 될 때가 있습니다. 예. 화이팅 하세요.